헬렌 김호 대표는 이번 행사는 아시안들에게 투표 참여는 물론 선거 출마를 촉구하려는 목적에서 마련됐다며 AAAJ 애틀란타 지부는 유권자 등록 및 아시안 선출직 공무원 진출을 위해 노력했다고 소개했는데요. 이날 행사는 아시안 커뮤니티를 대표하는 인사들과 샬럿 내쉬 귀넷 카운티 commissioner 의장과 페드로 마린 주 하원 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또한 둘루스에서는 낸시 해리스 시장과 그렉 휘트락 시 의원, 그리고 제임스 라이커 둘루스 시 매니저 등이 참여해 아시안의 선거 참여와 둘루스 및 귀넷 카운티 행정 참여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낸시 해리스 둘루스 시장과 그렉 휘트락 둘루스 시 의원은 둘루스 시는 아시안들의 정무직 진출과 시정 참여를 언제나 환영한다고 설명했는데요. 특별히 시에 설치된 알코올과 건축 그리고 예술과 지역개발 보드 등은 항상 열려 있으며 위원 지원서를 상시 접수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오는 십일월 삼일 치러질 지방선거에서 둘루스시는 시장과 두 명의 시의원을 새로 선출케 됩니다. 둘루스 시의원 및 시장에 출마하려면 선거일로부터 최소 일 년 이상 둘루스 주민으로 등록된 유권자여야 합니다.